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좋아.
오, 갑자기 친다? 참돔으로 바뀌었다, 잡어가. 가만히 있더니 참돔으로 바뀌었어. <laughs> 혹시 모르니까. 응, 가만히 있어.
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laughs> 아, 하지 마.
어? 자, 생활낚시가 원장으로다가 방향을 걸었는데 옆으로 걸어가지고 낚시를 못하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노선장입니다. 오늘부터 2일간 유튜버 생활낚시광님 네이버 카페인 왔썹 회원님들과 제주 동출했는데요. 자, 화개항이고요. 배는 뉴진조 타고 2일간 타이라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바다. 자, 1일차 가시죠. 고고.
아, 딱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아, 나 방금 폴링에서 때린 것 같은데.
그래? 나도 아까 그 채비 끊어질 때 그때 한번 때렸었어.
어.
때리고 엉켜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끊어진 거야. 딱 느낌이 나올 것 같은데.
와, 딱 제대로 나왔는데 이거? 야, 이거.
이거 되게 깊이 들어있냐.
아씨, 좆됐다 이거.
잡어 하나 올라온다. 갑자기 친다?
참돔으로 바뀌었어?
참돔으로 바뀌었다, 잡어가. 가만히 있더니 참돔으로 바뀌었어. 참돔이네. 참돔이야. 어우, 이게 힘 좀 쓰는데?
참돔으로 바뀌었어? 예! 앞에도 뭐 하나 안 해.
아니, 후킹을 딱 했는데 가만히 있길래 참돔 아닌 줄 알았더니 나중에 갑자기 막 치네.
앞에도 뭐 좀 크다.
앞에도.
나이스!
여기도 히트. 야, 피딩 타임인가 봐. 여기저기 막 나온다.
지호야, 집중하자.
자, 지금 3명, 저까지 3명 랜딩 중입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드디어 나온다. 자, 썰물 가기 시작하니까 나오겠습니다. 오. 여기도 히트야? 4명 히트.
이제 나온다.
자, 5명 히트 해가지고,
며칠 만에 처음 가봐. 5명 있어요. 4명 히트까지는 나왔는데.
5명 히트 해가지고 4명 올리고 있습니다. 한 명은 올렸고. 저기 뭐야? 방어야 또? 저기는? 설마 나도 방어는 아니겠지? 참돔 같은데 나는. 와, 은빈이 오나 보다, 오나 보다, 오나 보다.
야,
이거 잡은데?
잡어야?
아, 잡어.
저 앞에는 저기 방어 나왔어.
아, 이거 잡어야 얘는. 어, 참돔으로 바뀐다? 오!
거봐, 나도 나중에 쳤어. 너하고 똑같아. 나도 잡은 줄 알았어, 나도.
와, 이거 뭐야, 갑자기?
<laughs> 나도 그랬어.
와, 이거 뭐야, 이거? 계속 차는데?
자리 바꾸자. 오.
와, 이거 잡은 줄 알았는데. 야, 요거 사이즈 좀 됩니다.
나도 딱 챔질했는데 가만히 있어. 우리가 잡은 줄 알았어.
요거는 7자 되겠네요.
자, 왔어, 왔어.
선장님! 일체! 왔어요? 형, 잠깐만, 잠깐만.
선장님 바쁘시네.
와, 얘.
어? 아, 나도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쳤어.
와, 이거 사이즈 꽤 좋네.
천천히 올려. 네, 육자. 자, 육자 하나 올라왔습니다.
와, 이거 사이즈 꽤 된다.
이 은빈이 올리는 것도 지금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이거 힘으로 누르네, 무게로.
맞아. 천천히 올려.
와, 이거.
큰 놈은 막 중층에서도 거의 다 와가지고도 한 번씩 쳐. 쭉 길게. 왔어. <laughs> 막 나와. 여기저기 막 나와. 자, 참돔, 제주 참돔입니다. 날라가라. 자,
아, 이거.
너 이쪽으로. 야, 이 라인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내가 내리면 안 되지.
어?
이게 일로 와야 돼요. 위로 와, 위로 와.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있어줘요. 그냥 있어줘요. 라인 타면 우리 지금. 일로 넘어와요. 일로 넘어와요, 넘어와. 내 위로 올라가, 올라가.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잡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좀 당겨달라니까?
저쪽은 방어인 것 같고. 난리가 나보면 배가 그냥 집어넣어야 되는데. 거기도 올라와요?
예, 지금 53m 남았어요.
아, 근데 간은 좀 이상하게 친다.
편집하면 돼요.
오우, 먹어!
왔어, 왔어. 아, 왜 저기 참돔이야? 아이씨.
자,
떴다. 와, 진짜 방어?
대방어, 대방어.
붙잖아. 저것도 붙잖아. 결국 걸렸네. 저렇게 강제 진압해야 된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졸로 가는데? 옆으로 타지, 이제 옆으로.
저 걸렸나 보다.
옆으로 탄다.
아, 쏨뱅이, 쏨뱅이. 나는 쏨뱅이.
모르겠어.
아까 방어를 큰 놈 하나 잡아가지고요. 이번에는 참돔이었으면 좋겠네. 생활낚시광.
와. 뭐야? 죽는 거 보다.
방어, 방어!
방어 또?
방어! <laughs> 대방어!
전동리잖아요, 전동리.
방어 화이팅!
안 잡으려고 저거 새끼 바꿨는데 또 물었어.
<laughs>
와.
방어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방어가 또 물어버렸어. 채비를 바꿨는데.
와, 안 돼, 안 돼. 하지 마. <laughs> 하지 마.
어?
너한테 왜 그래, 나 진짜. 아. 방어 화이팅!
저까지 가셔야 하는 김에.
자,
갑자기 왜 바람이 이렇게 불지? 갑자기.
생활낚시광 연장으로다가 방어를 걸었는데 옆에서 걸어가지고 낚시를 못하게 해요. 막 죽을라 그래.
30까지 올려놨는데 또 내려가.
아까 10m에서 58까지 내려왔어. 나중에 보니까
다 와가지고 다시 치고 가고, 다 와가지고 다시 치고 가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옆에서는 낚시 못해요. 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아니, 어차피 방어 안 잡는다고 채비 바꾸더만 그냥 채비 바꿔가지고 바로 방어를 또 잡아버리네.
채비 바꿨는데.
자, 방어 귀신
70m.
생활 낚시광 온다 온다. 방어 맞네.
온다.
방어 방어.
아, 좋네 이번에.
Good.
오케이.
나이스!
2연타 방어. 자, 어떻습니까? <laughs> 방어 안 잡는다고 채비를 바꿨는데 또 방어가 물었어.
방어 안 잡는다고. 아니, 그래도 이번에는 전동릴이라 낫죠. 아까는 하이퍼로 또 걸어서 봐요 이거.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어우, 사이즈 괜찮은데? 빨리 빔.
야, 와류가 딱 한 열 몇 바퀴 있었길래 계속 그냥 감았더니 결국엔 나와가지고 까네.
샷.
자, 한 마리 걸었는데 사이즈는 5자는 넘는 것 같고, 한참을 쫓아와가지고 한 서른 몇 바퀴 정도? 그 정도에 시원하게 쳐버리네요. 야, 얘가 겁내 천천히 계속 쫓아와.
아,
입질을 안 하고.
천천히 했어?
아니, 그냥 정상적으로 했지, 중속으로. 그러더니 나중에 한 방에 그냥 가버리네. 와류 있어가지고 계속 감았더니. 자, 보입니다. 뭐야?
오, 크다.
농어야, 농어. 아씨.
야,
어쩐지 뭐가 이상해. 아, 참돔이 아니야. 참돔이 아니야. 걸비. 자, 농어. 사이즈 괜찮네. 오. 예.
와, 방어. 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요. 선장님, 예. 오늘도 기가 막혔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A
자, 안녕하십니까. 제주 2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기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참돔 포인트가 아니고, 물론 참돔도 같이 나와요. 여기가 대물도 나오고 기록어도 나오고 그랬는데, 옥돔 포인트거든요. 옥돔 포인트인데 지금 한 마리씩 계속 나오고 있어요. 기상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옥돔 포인트 왔습니다. 옥돔 나오면서 참돔도 나오고 그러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바람이 엄청 차가워요.
자, 옥돔 잡을 때는 한 retrieve를 안 하셔도 되고 하시는 게 좀 좋아요. retrieve를 한 5, 6바퀴 정도, 그 정도 retrieve 했다 폴링하면 폴링 할 때, 폴링하고 폴링 할 때, 그리고 이제 하고 한두 바퀴 바닥에서 딱 떨어질 때, 그때 입질을 많이 해요. 옥돔은. 옥돔 잡으실 때는 릴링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참돔 잡으시려면 많이 하고, 옥돔이 딱 눈만 딱 모래에 박혀가지고 눈만 딱 나와 있거든요. 눈만 딱 나와가지고 위를 딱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옥돔이 딱 보기 좋게 한 5바퀴 정도, 6바퀴 정도 감았다가 폴링을 딱 시키면은 폴링에 딱 먹는 게 그게 옥돔입니다. 물론 릴링에 한두 바퀴 올라갈 때 딱 먹기도 하고요. 자, 옆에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옥돔. 어?
왔어?
그지? <laughs>
참돔이야? 아, 저 옥돔?
아, 걸레. <laughs> 걸레, 그, 잡는 손맛.
어?
아무 미동이 없는. 자, 서밍으로 한 마리 잡힌 것 같은데, 뭐 거의 치는 것도 없는 거 보니까 옥돔 같아요. 자,
옥돔.
옥돔. <laughs> 쪼매난 옥돔 이거 살려줘야 되나? 아이씨, 너무 작은데? 뭘 이런 걸 가지고 축하를. 옥돔은 완전히 바닥고기라 이 서밍으로도 먹어요. 먹는데 이제 멀리서 볼 수 있게 옥돔이 살짝 릴링을 해주거나 아니면 서밍을 좀 크게 한 다음에 떨어뜨려요. 그러면 옥돔이 잡힙니다.
자, 옥돔 하나. 어? 아까보단 커. 아까 잡은 거보다. 자, 옥돔 두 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에이씨. <laughs> 뭐야. 옥돔 큰 줄 알았더니 이거 뭐 열쇠고리 나왔습니다. 열쇠. 참돔 열쇠고리. 미치겠다. 나 옥돔인 줄 알았어. 너무 안 치, 뭐 이렇게. 아. 아.
바닥이야?
야, 뭐 이런 거 잡으려고 물어봐. 그냥.
아니, 바닥 생겼어?
바닥. 방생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옥돔인 것 같아요, 옥돔. 아.
왔어? 옥돔?
옥돔. 아. 아, 추워. 아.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온다. 빙글빙글. 옥돔. 뭐 크지도 않네.
오,
어우.
오, 멋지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제주 옥돔. 오, 좋습니다.
왔어? 참돔이야?
옥돔 같아. 자, 뭐 하나 왔는데 옥돔 같습니다. 아, 참돔이 잡기 힘드네. 그냥 해.
야, 옥돔 좋다.
옥돔. 옥돔. 자, 옥돔입니다. 제주 옥돔. 후. 후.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한 12시 가까이 됐는데 상당히 춥습니다. 바람이 막, 오, 출조하는 게 아니었는데. 오, 바람. 아. 바람을 피해서 릴링하기. 아.